안녕하세요. 마선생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되도록 하기 위해 경기 분석해 보았습니다. 많은 참고 바랍니다. 첫 번째 경기는 원주 동부와 서울 에스케이 경기입니다. 먼저 두 팀 최근 흐름을 살펴볼까요? 원주 동부는 이번 시즌 십구 경기 기준으로 십일 승 팔 패 득실차 플러스 이십으로 리그 상위권에 위치 중입니다. 평균 득점 약 칠십팔 점 오 점, 평균 실점 약 칠십칠 점 사 점으로 득점과 실점 밸런스는 나쁘지 않지만 경기마다 기복이 있습니다. 지난 맞대결은 홈에서 서울 에스케이를 팔십칠 대 팔십사로 이긴 바 있습니다. 홈 경기력과 팀 농구에서 강점이 있다는 분석입니다. 서울 에스케이는 현재 십 승 구 패 득실차 플러스 칠십삼 점으로 득점력과 수비 효율 모두 준수한 팀입니다. 팀의 핵심은 인사이드와 아웃사이드 밸런스, 리바운드와 수비, 속공 트랜지션 등 위니 중심의 조직 농구가 잘 결합된 팀입니다. 이번 시즌 원정 경기력은 약간 기복이 있으나 공격 효율과 리바운드, 수비 밸런스는 여전히 리그 상위권입니다. 최근 십 경기 두 팀 맞대결에서는 원주 동부가 사 승, 서울 에스케이는 육 승으로 서울 에스케이가 약간 우위에 점하고 있습니다만 이번 시즌 맞대결은 일 승씩 나눠 가졌고 홈에서는 동부가 이겼기에 홈팀 밸런스, 동기 등 측면에서 동부가 강점이 있습니다. 오늘 경기는 리그 중위권 싸움이자 속공의 에스케이와 팀 농구의 동부가 맞붙는 매치업입니다. 에스케이는 자밀 워니를 앞으로 세운 골밑 공격과 속공, 리바운드 싸움에서 강점을 갖고 있고 동부는 홈의 응원과 팀 밸런스, 그리고 외곽과 리바운드, 수비 등을 집중 무기로 할 것입니다. 만약 동부가 초반 페이스를 잡고 리바운드 싸움에서 밀리지 않는다면 홈의 힘을 살려 빠르게 리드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대로 에스케이가 속공 플러스 페인트 존 공략 플러스 수비 집중을 유지하면 승부는 얼마든지 뒤바뀔 수 있는 경기죠. 제 개인 예상은 원주 동부의 승리입니다. 동부의 근소한 승리로 보이며 점수대는 동부 팔십 대 초반, 에스케이 칠십 대 후반의 점수로 예상합니다. 두 번째 경기는 배구 경기로 삼성화재와 현대캐피탈 경기입니다. 현대캐피탈은 리그에서 좋은 분위기를 유지 중이고 열두 연승을 달리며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 삼성화재전에서도 세트 스코어 삼 대 영으로 이겼습니다. 팀 공격 밸런스가 좋고 블로킹과 서브, 측면 공격까지 고루 갖춘 구성입니다. 또한 사이드 아웃, 블로킹, 수비 전환 등 기본기가 안정적이어서 최근 흐름이 깨지지 않는 것이 강점으로 뽑을 수 있습니다. 반면 삼성화재는 어려운 분위기에 있습니다.
최근 칠 연패 부진이라는 내용이 있으며 순위도 하위에 머무르고 있어 현재 팀 분위기가 매우 좋지 않을 것 같습니다. 과거에는 승리한 적도 있고 경쟁력도 있는 팀이지만 지금은 외국인 선수 구성이나 팀 밸런스, 안정성 측면에서 흔들림이 있다는 지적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즉, 공격력이 완전히 무시되진 않지만 리시브와 수비 그리고 범실 억제, 멘탈 관리가 과제로 보이고 강한 상대인 현대캐피탈과 맞붙게 되어 심리전으로 많이 위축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종합 분석을 말씀드리면 오늘 경기는 연승팀인 현대캐피탈과 반등이 절실한 삼성화재의 맞대결입니다. 현대캐피탈은 최근 십이 연승의 흐름 속에서 블로킹, 서브, 수비 밸런스가 매우 안정적이고 이 점이 승부의 핵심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화재는 부진을 끊고 반격을 노리고 있으나 리시브와 수비 집중이 흔들리면 현대캐피탈의 빠른 공격 전환에 당할 가능성이 큽니다. 만약 삼성화재가 초반에 리시브 리듬을 살리고 공격 효율을 유지한다면 접전도 가능하지만 저는 오늘 현대캐피탈의 세트 스코어 삼 대 일로 승리를 예상해 봅니다. 세 번째 경기는 여자 배구로 한국도로 공사 대 흥국생명의 경기입니다. 도로공사는 이번 시즌 전통적으로 상위권은 아니지만 리빌딩과 팀 구성 재정비로 안전 궤도에 있습니다. 세터 구성 포함 젊은 세대의 밸런스 팀으로 운영 중입니다. 다만 최근 경기에서는 수비 및 리시브 부분에서 다소 기복이 있었지만 지난 맞대결에서 흥국생명에 두 세트 연속 내주며 흐름을 뺏긴 뒤 결국엔 역전한 바 있습니다. 공격 옵션은 있지만 외국인과 국내 선수 조합의 밸런스가 완벽하지는 않는 듯합니다. 흥국생명은 최근 도로공사와의 맞대결에서 삼 대 이로 역전승을 기록하며 분위기를 반등시켰고 순위도 끌어올린 바 있습니다. 외국인 공격수의 다득점과 국내 선수들의 고른 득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번 시즌 시작과 함께 연파의 구간이 있었고 팀 밸런스, 특히 리시브와 세터 안정성 면에서 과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공격력은 충분하지만 수비와 리시브 그리고 밸런스 유지가 관건일 것 같습니다. 이번 경기 제가 분석해보자면 흥국생명은 외국인 공격수 중심 득점과 공격 옵션의 다양성으로 우위를 갖고 있는 반면 도로공사는 리시브와 수비, 블로킹과 속공 중심 농구로 흐름을 바꾸려 할 겁니다.
핵심은 리시브 안정성과 이 차 공격 연결, 그리고 서브 리시브 실수 억제 여부입니다. 만약 흥국생명이 초반 흐름을 잘 탔다면 승리 가능성이 높고 도로공사가 수비와 밸런스를 잘 지키면 접전할 수도 있겠지만 제 예상은 흥국생명의 승으로 봅니다. 이상 지금까지 분석을 마쳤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시거나 상담 받으시길 원하실 경우 영상 하단에 링크로 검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건승하십시오.